말투만 듣고 상대를 신뢰 또는 불신하게 되는 무의식 신호. 행복한 브레인. 우리가 사람을 평가할 때 얼굴만 보는 것이 아닙니다. 실제로 말투만으로도 상대를 신뢰할지 불신할지를 무의식이 판단합니다. 말의 내용보다 중요한 것은 톤, 속도, 억양, 강세, 미세한 침묵입니다. 1. 음성 높낮이와 안정감. 무의식은 음성의 높낮이 변화를 편도체가 즉시 감지합니다. 높은 음역과 잦은 떨림, 불규칙한 억양은 불안정, 불신 신호로 처리됩니다. 반대로 낮고 일정한 톤, 부드럽고 자연스러운 억양은 이 사람은 믿을 수 있다라는 안전 신호로 해석됩니다. 단 몇 초의 말투만으로 뇌는 이미 신뢰 여부를 평가합니다. 2. 말의 속도와 리듬. 빠르게 말하면 조급함, 불안 혹은 거짓 신호로 인식될 수 있고 반대로 너무 느리게 말하면 소극적, 우유부단한 인상을 줍니다. 무의식은 적절한 속도와 자연스러운 호흡 패턴을 감지하며 이 사람은 신뢰할 수 있는 사람인가 판단 기준으로 삼습니다. 말의 흐름과 리듬은 단순한 습관이 아니라 사회적 신뢰 신호인 셈입니다. 3. 침묵과 간격. 말 사이의 미세한 침묵도 무의식 판단에 영향을 줍니다. 생각 없이 빠르게 이어지는 말은 거짓 과장 신호로 오인될 수 있고 자연스럽게 적절한 호흡과 간격을 두는 말투는 진실되고 믿을 만하다라는 신호로 무의식이 받아들입니다. 미세하지만 말투와 간격 패턴이 상대를 신뢰하게 만드는 핵심 열쇠입니다. 결론적으로 사람을 신뢰하거나 불신하는 순간은 의식적 판단보다 무의식적 음성 신호 분석에서 시작됩니다. 목소리의 톤, 속도, 억양, 침묵과 리듬을 조절하면 첫인상과 신뢰도, 대인관계의 질을 크게 바꿀 수 있습니다. 즉 말투 관리는 무의식 신뢰 설계라 할 수 있습니다. 말투만 듣고 상대를 신뢰 불신하게 되는 무의식 신호. 행복한 브레인. 이 글이 도움이 되셨다면 행복한 브레인이 더욱 행복해지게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